유튜브 두루미 재밌게 봐주세요. 대마샤!
망했다. 겁나 망했다. 여러분, 라면 하나씩 끓여와. 그렇지! 레벨업. 와, 이런 뚜벅이가 다 있나. 와, 야, top갱 오지 마봐, 그냥. 어차피 망했거든? 그냥 씨에스만 먹, 먹어야 될 것 같아. 이거 호응도 안 되거든. 아니, 하필 무슨 케넨이 나오냐. 케넨 밴할걸. 씨에스 뭉덩이로 와가지고. 야, 그 와중에 무무짱까지 와? 야, 진짜 너무한다, 니네. 안 내려가니? 나 유치아 뺐는데? 아, 진짜! 저 전매, 전매 뺐어요, 쟤도. 아, 저 이 때문에. 일로와! 그렇지! 그렇지! 이거지! 우리 도끼, 우리 도끼 형제잖니, 우리. 다 끌어버리겠다, 이거야. 미안하다. 어, 됐다. 집 갔다 올란다. 나 가겠어! 그니까. 아, 야, 뭐야. 왜 하필 레드를 들고 와? 아, 쟤 투도랑 갔어, 얘들아. 마방 가는데 쟤 지금 도랑검 두 개 사왔어. 나 굉장히 한탄스럽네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정신 못 차리네, 진짜. 아, 근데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냥 쿵 눌렀어요, 지금. 아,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는데 겁나게 뚝갑 패잖아, 레드 돋고. 머리라도 좀 찍고, 찍고 집 가야 되지 않겠니? 근데 씹혔어, 궁. 겁나 초라해, 진짜. 짜증날라고 하네, 씨. 죽여버릴 거야. 아, 열나 힘드네. 밑에 나 텔 들 걸 그랬나? 아, 나 밑에 내려갈래. 탑 버리고 내려갑니다, 여러분. 탑이 있, 있, 있어봤자 뭐.
갈게요. 그렇지? <laughs> 나 없이 먹었니? 그렇지. <laughs> 이렇게 돼야지. 이렇게 먹고 살지. 까불지 마라. 오, 예, 카서스 이건 가야돼. 카서스 궁에 어시를 먹고 가야돼. 이런, 씨. 아, 진짜 이거 왜 한다. 어쩌라고. 어쩌라고, 진짜. top은 진짜 누나가 다시는 안 갈게. 내가 이래서 top을 못해. 나는, 저는 그 LOL 처음 입문할 때부터 top 라인을 거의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글이랑 top은 진짜 쥐약이거든요. 역시나, 역시나 top간이 싸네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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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. 그렇지! 일 인분! 패기 있게 달려가겠습니다. 누나 가고 있다. 형 가고 있어. 야, 케넨이랑 같이 지금 달려가고 있어. 내가 먼저 도착할 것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씨, 케넨 죽일라고, 씨. 아니, 겁나 뚜벅하네, 진짜. 위를 먼저. 아, 진짜! 그냥 궁부터 그냥 찍어 누를까? 아, 궁을 한 번도 못 쓰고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? 뭐야, 뭐야! 아, 나 진짜! 아니, 참, 뭐 좀 또 이렇게 무슨 똥 들싼 느낌으로 끝나면 어떡하라는 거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 재밌게 잘 시청하셨나요? <laughs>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